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반도체 멘토 정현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이제 엘엑스그룹이 엘지그룹에서 계열 분리한 계열사인데요. 엘엑스그룹에서 실리콘웍스를 가져가게 되게 따라서 실리콘웍스의 이름을 엘엑스세미콘으로 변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엘지그룹과 특히 엘지디스플레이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떠한 제품을 만들고 있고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반도체 팹리스 기업인데요. 이 DDI 칩을 설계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칩을 설계해가지고 파운드리를 통해서 생산하면서 또 최종 판매에도 관여하고 있는 그런 팹리스 기업이 되겠습니다. 별도로 공장이 없는 기업임에도 우리나라 팹리스 산업이 아직까지 좀 낮은데도 불구하고 엘엑스세미콘은 일조가 넘는 시가총액을 가진 대형 팹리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에 따라서 항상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다만 매출의 대부분이 이 DDI, display driver 아이씨, 디스플레이 칩셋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회사의 매출은 디스플레이 산업에 매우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반도체 회사지만 디스플레이랑 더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large 디디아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형 티비라든가 이런 대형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칩셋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small 디디아이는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뭐 브이알 기기, 뭐 차량용 모니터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가지고 여전히 디스플레이의 메인 시장은 티비가 되는데요. 티비 관련해가지고 large 디디아이 관련 매출이 지속적으로 높게 차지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모바일 관련 매출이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그 외 다른 아이티 제품들 매출을 점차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디디아이는 어떤 칩셋이냐, 어디에 쓰는 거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우선 디디아이를 전 세계에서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기술 진입 장벽이 메모리에 비해서는 좀 낮은 그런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연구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시장 점유율을 올린 기업은 엘엑스세미콘이 뿐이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예전에 삼성 엘에스아이, 삼성 메모리 사업부죠. 여기가 세계 일 위를 차지했었고, 그리고 뭐 대만의 노바텍 등의 회사가 있는데 이에 비해서 한참 후발주자였던 엘엑스세미콘이지만 현재는 업계 삼 위까지 진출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노바텍은 엘시디 비중이 여전히 높은 데 비해서 엘엑스세미콘은 OLED 비중을 높여갖고 있고요. 오엘이디가 더 기술적 진입 장벽이 높다. 그리고 시장 성장도 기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뒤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엘시디냐 오엘이디냐를 떠나가지고 결과적으로 DDI 칩셋이 하는 역할은 이 전방 화면에 어떤 색깔로 빛을 내보낼 것이냐, 그거를 결정해주는 칩셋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가로로 된 소스 아이씨에서 이제 부하소의 영상 신호의 양을 조절해서 색상의 차이를 만들어내게 되고요. 그거를 요 세로로 있는 게이트 아이씨를 통해서 쉽게 생각하면 전원 스위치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게, 게이트 아이씨가 되는데, 이를 통과하면서 전방에 화면을 표시해 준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단에 티콘이라는 이제 칩셋도 있는데 이거보다 더 많은 기능을 하는 게 이 DDI 칩셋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련해서 티콘 매출도 일부 나오고 있지만 디디아이가 엘엑스세미콘의 메인 매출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엘엑스세미콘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소 좀 힘든 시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앞서서 엘지그룹과 많은 거-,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엘지 디스플레이향 매출이 여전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매출은 중국 기업인 비오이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은 또 아이폰향 매출로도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폰용 OLED DDI 공급을 계속 늘리고 유지하면서 매출을 계속 유지했던 부분이 있는데, 전방 시장이죠. 스마트폰 시장이 아무래도 좀 둔화되는 현상이 발생되면서 이에 따른 업황에 따른 매출 감소도 있고, 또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돌발 이슈도 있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아이폰이 아이폰 십오인데 아이폰 십오 패널에 비오이랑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 모두 패널 공급에 좀 차질을 빚었습니다. 품질 이슈가 좀 발생을 하면서 구월에 나왔던 이슈였는데 이러면서 매출이 좀 지연되는 부분이 나오게 됐고요. 다만 이 부분은 엘지 디스플레이가 먼저 아이폰 애플에 납품을 하기 시작했고, 최근 십일월 달 들어서 비오이도 아이폰 쪽으로 다시 아이폰 십오에 납품할 수 있도록 지금 승인을 받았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십오의 판매량에 따라 가지고 엘엑스세미콘은 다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쨌든 디스플레이 시장 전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엘엑스세미콘인데요. 여전히 이 엘시디 티비의 판매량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엘엑스세미콘은 오엘이디향 매출 비중이 이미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이쪽 비중을 높여가고는 있지만, 한편으로 바꿔서 말하면 여전히 엘시디향 매출 비중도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부분인데, 엘시디향 티비 매출이 이렇게 떨어지고 회복되지 않는다면 관련된 매출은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방 엘시디 티비, 오엘이디 티비가 어느 시점에서 좀 판매량이 다시 늘어날 수 있을지 이 부분 계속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엘엑스세미콘은 또 기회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오엘이디 비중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엘이디 관련 시장이 계속 커지게 된다면 이거는 엘엑스세미콘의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뭐 스마트폰도 오엘이디 사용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요. 오엘이디가 비싸지만 더 얇게 패널을 쓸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선명하게, 그렇기 때문에 태블릿에서도 오엘이디향 매출, 출하량이 늘어나는 걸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특히 차량용으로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차량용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면은, 차량용 오엘이디가 갖고 있는 강점이 저전력, 전력을 좀 적게 먹으면서 더욱더 얇게, 그리고 디자인도 살리면서 디스플레이 장치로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갈수록 단가가 높은 고급 차량들 위주로 먼저 오엘이디 차량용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사용이 증가하고 있다 라고 좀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엘시디의 성장보다 이 오엘이디 쪽 차량용 전장 시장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엘엑스세미콘은 항상 매출에 좀 디스플레이 업황이라든가 오엘이디의 시장 침투율에 따라 가지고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큰 폭의 성장을 한번 이뤘습니다. 그때 영업이익이 무려 세 배 가까이 좀 늘어나는 퀀텀 점프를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영업이익이 다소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방산업의 좀 경기 침체와 함께 좀 되었던 부분 가운데 새로운 시장이 열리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는 이제 엘시디 시장의 판매 확대와 그다음 아니 판매 회복과 그다음에 오엘이디 시장, 이 오엘이디 시장의 성장을 좀 기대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전장 차량용 오엘이디 시장의 좀 확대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브이알이라든가 각종 태블릿 관련해서도 전방 시장이 계속 성장하면서 시장의 다변화된 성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티비랑 스마트폰 등의 전자제품 수요가 좀 회복이 된다면 기본적인 실적 증가를 바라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이천이십삼 년 어떠한 기대치 충족을 보여줄지는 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 반도체 등 신사업을 계속 준비하는 모습은 이야기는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구체적인 성과가 아직까지 나온 부분은 없습니다. 여전히 DDI 칩셋 위주로 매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신사업에 대해서 어떤 플랜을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은 이 부분이 나올 때마다 좀 체크하고 관심을 가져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엘엑스 세미콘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